안녕, 라사의 꽈꽈베베야. 달밤의 늑대인간 모두 즐기고 있니? 뭐? 아직도 안 해봤다고? 그럼 내가 하는 방법 알려줄게. 일단 역할은 시민이랑 시민을 키올에게 바치는 늑대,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자경단, 시민을 감별하는 성직자야. 인원수마다 역할이 어떻게 분배되는지는 게임 설명을 누르면 알 수 있어. 진행 방식은 낮에는 투표, 밤에는 능력을 사용하는 거야. 낮 투표는 살려줄 수도 있으니까 꼭 투표를 해야 돼. 달밤의 늑대인간은 춤을 이용해 추리할 수 있는데 시민들은 자동으로 춤 기능이 섞여 있어. 예를 들면 힙합 댄스를 눌러도 전통 댄스를 추게 되는 거지. 하지만 늑대인간은 힙합 댄스를 누르면 힙합 댄스가 나오니까 그 점을 이용해서 늑대인간들은 본인만의 댄스 셔플을 만들어서 시민인 척 해야 된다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? 나도 사실 잘 몰라. 자세한 건 댓글에서 알려주면 좋겠는데 아님 말고 그럼 안녕.